6월 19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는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을 맞이한 가운데 다음 주 연휴를 좀 앞두고 숨고르기 장세를 좀 보이고 있고요. 연내 두 차례 추가 금리 인상을 시사했지만 시장에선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좀 빠르게 둔화될 경우 FED 위원들이 예상한 금리 수준까지는 인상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바지 이제 금리 인상 막바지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데, 뭐 다만 일부 위원들은 추가 긴축이 지속해서 뭐 필요하다고 좀 발언을 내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직 좀 인플레이션이 예상치만큼 좀 잡히지 않았고 다시 한번 좀 이게 이번에 제대로 좀 잡지 못하고 간다면은 앞으로 한 요 정도의 수준이 이어지거나 혹여나도 다시 인플레이션이 좀 가속화되는 것을 현재 연준이 좀 굉장히 좀 두려워하고 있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속해서 좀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좀 압박감을 심어주면서 좀 보험을 좀 들어놓고 아마 좀 소비자 물가지수라든지 지속해서 좀 추이를 좀 보고 있을 것 같아요. 이 상태로 좀 지속해서 좀 우하향을 한다면은 크게 금리 인상을 뭐 진행하거나 이렇게 공격적으로 긴축을 하는 모습은 이제는 좀 없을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중관계 흐름에 따라서 좀 굉장히 묘하게 좀 영향을 받고 있는데, 강한 압박을 가하던 미국이 중국과의 좀 갈등을 느슨하게 좀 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아무래도 러시아를 좀 의식하면서 이게 좀 관계 밀당이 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, 중요한 거는 그 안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손해를 보냐 이득을 보냐 그런 부분들이겠죠. 뭐 짧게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중국의 미국 공장을 좀 허가해 주는 등 2차전지 테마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조금 갸우뚱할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한테 좀 불리한 부분들이 좀 나오고는 있어요. 근데 앞으로 이제 홀러 들어가면서 앞으로 좀 중국과 좀 외교를 어느 정도 뭐 인정을 해주려면은 충분히 그 안에서 좀 호재도 좀 나올 수는 있다. 그래서 악재와 호재든지 호재가 언제든지 좀 흘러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 미국 중국의 외교 관계는 굉장히 좀 진중하고 신중하게 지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고요. 추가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올해 안에 인간의 뇌에 컴퓨터 칩을 이식하는 임상시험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좀 한 번에 좀 센세이셔널 기대감을 좀 받고 있는데, 앞으로 여기 관련해서 신규 테마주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의 깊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천일염 품귀 현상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고, 마트에서 뭐 1인 1매로 제한함에도 멸종 수준으로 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시운전 지금 2주차에 좀 접어들었는데 아직까지 방류 기간이 좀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천일염 관련주 대다수가 좀 투자 경고 중이고, 아직 좀 방류까지 시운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쉬었다 갈 수는 있지만 이게 뭐 당장 오른 만큼 시세가 조정이 나온다고 당장 테마가 뭐 끝이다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. 왜냐면은 실제 방류 이후에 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올 수가 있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공포감이 굉장히 고조에 다다를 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해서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수 있다. 근데 이거 너무 급하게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난주 일주일 내내 좀 크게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을 거치고 갈 수도 있는 게 테마주의 습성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번 주에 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움직임이 좀 좋았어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지속해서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 좀 주의 깊게 봐야 되겠고요. 그동안 좀 큰 움직임이 없었던 뭐 철도나 통신 관련주들이 좀 대장주로 많이 치고 올라오는 부분들을 보아서 이번 주 흐름도 기대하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